사당, 야사당이 모여서 하자. 그리고 이제 저 잠시 후에 우원식 대표 나오시겠지만 어, 민주당에서는 꼼수다 이런 음. 비판을 하고 계십니다. 자유한국당 왜 야사당만 모여서 협의체? 자, 저 정의당도 반대하셨어요, 그 모임에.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시간도 없는데 지금 뭐 원내 당이 많지도 않은데 어, 여당 따로 따, 야당 따로 또 무슨 야사당 따로 이렇게 할 시간도 없다.
네. 네. 음. 예.
그리고 정략적으로 어, 그 대결 국면을 형성하는 그런 어, 정치적 제안은 우리가 받지 받을 수가 없다.
예. 음. 네.
우리는 우리가 염려하는 것은 혹시 에, 대통령께서 발의한 것이 부결이 돼서 개헌이 음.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떡하나.
네.
또 자유한국당이 계속 발목만 잡아서 결국은 어, 이 개헌이 물 건너가면 어떡하나.
네.
이게 음. 우리 정의당의 걱정이고 어, 이 개헌이 성사되는 유일한 길은 오 당이 합의하는 것뿐입니다.
예. 예.
그리고 오 당만 합의해서 안 되고 대통령하고도 합의를 해야 됩니다.
예. 대통령도 그렇죠.
그러니까 편 가르지 말고 오 당이 빨리 테이블에 앉자.
네. 음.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안 앉는 겁니까? 이게 제가 보기에는 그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논의해서 합의할 수 있는 것들만 딱 추리면 그걸로 일단 하고 나머지는 다음으로 과제를 넘기는 방식으로라도 하면 될 것 같은데 다 이게 정략적 차원에서 그러는 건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 이런 건데요.
자유한국당의 경우. 네.
그러니까 제가 한 삼 개월 이렇게 헌정특위에서 보면 주요 쟁점에 대해서 한 발짝도 매 회의를 하면 똑같은 발언만 계속해서 제가 거의 외울 지경입니다.
네. 네.
양쪽 입장을. <laughs> 어, 그러면은, 예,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당론이 있고 음.
외울 지경. 예.
이 당론에서 더 나가는 타협안은 상임위 정도의 차원에서 나올 수는 없어요.
네. 아, 예.
구조적으로. 그런 어떤 당의 방침이나 권한과 책임을 가진 선에서 어떤 이 문제를 중심적으로 틀어쥐고서, 어, 그래야 되죠.
네. 예. 예. 책임을 질 수 있는 주체가 나와야 되는데, 예.
그래서 제가 야당 계속 그 어깃장만 놓는 야당도 문제지만, 어, 이게 이 야당과 그다음에 대통령 사이를 부지런히 오가면서, 오가면서 운전석에 앉아서 이 안을 조율하고 또 설득하고 이래야 뭔가 그 구슬이 끼어지지 않습니까?
네. 예. 네. 예. 예. 음. 네. 음. 그렇죠.
그런 점에서 저는 어, 여당의 책임도 크다. 그 지적을 제가 했거든요.
네. 예.
문재인 대통령께서 북한하고 미국 사이에서 정말 유리그릇 다루듯 신중하고 집중적인 노력을 통해서 지금 남북관계 어, 양 그 정상회담을 성사시켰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역할이 이 개헌도 필요한데 다들 지금 어, 이 개헌을 성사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봅니다.
음. 어.
하려고 맘먹으면 여야가 뭐 앉아서 한 시간만 해도 다 타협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어, 자유한국당은 음, 이 어깃장만
네. 음.
놓는 당으로 어, 계속 그 일관하면은 정말 그 다가오는 선거에서도 국민들에게 에, 아주 혹독한 평가를 받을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음.